할렐루야. 여러분들이 그동안 섬겼던 그 제사는 이성계 왕이 중국에서 가져왔습니다. 조선시대에 중국에서 이성계 왕이 제사를 처음으로 가지고 오게 된 것입니다. 그래요. 벼슬아치들도 제사를 어떻게 지낸지 모르고 있었습니다. 이성계 왕이 왕궁에다가 입구에다가 제사상을 차려놓고 제사 지내고 들어오라고 명령을 함으로 해서, 그래서 벼슬아치들이 처음에 제사를 지내게 됐고, 그 다음에 백성들에게도 제사를 지내라고 이성계 왕이 조선시대에 어명을 하였으므로 백성들도 제사를 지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제사를 여러분들이 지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성계 왕이 정치적으로 이용하기 위해서 조선시대에 가져왔던 그 제사는 사람이 만든 종교이고 참신이 아니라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동안 음식을 많이 차려놓고 제사를 지내면은 조상신이나 형제들, 가족들이 온다고 믿었는데 그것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이성계 왕이 정치적으로 이용하기 위해서 중국에서 조선시대에 가져왔던 것이 제사이고, 벼슬아치들조차도 제사가 어떻게 지는지조차 몰랐습니다. 왕의 명령이기 때문에 왕궁에 들어올 때 입구에서 제사를 지내게 해서 벼슬아치들이 처음에 제사를 지내게 되었고, 그리고 왕의 어명으로 백성들도 제사를 지내게 돼서 오늘날 여러분들이 제사를 지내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 이 제사는 이성계 왕이 정치적으로 자기 이용하기 위해서 가져왔던 것이기 때문에 참신이 아니라는 것이 밝혀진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동안 속았던 것입니다. 신들이 오는 것이 아니고 사람들은 죽으면은 음부와 낙원에 있다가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심판할 때 부활을 시켜서 영원히 죽지 않는 몸으로 천국 지옥으로 갈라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조상이나 가족들의 그 영혼은 지금 대기 상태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 때까지 대기 상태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 여러분들은 그동안 속았던 것입니다. 제사와 우상을 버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부처, 여러분들이 그동안 많이 절에도 다니고 또 부처 앞에, 돌부처, 금부처 앞에 절을 하며 복을 달라고 빌었습니다. 그런데 웬일입니까? 중국과 인도 사이의 작은 나라의 왕자이며 그는 80세까지 살다가 죽었다고 기록이 되어 있고 지금도 왕자이기 때문에 무덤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엄마 아버지가 왕이고 왕비이기 때문에 그대로 기록이 되어 있고 엄마 아버지 이름이 있고 아들과 며느리 이름이 있는 것입니다.